아, 거짓말하지 말. 그거 어떻게 준비해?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와, 와.
이걸 제작할 생각을 어떻게 했대?
두 번째 주제, 헤어 대 메이크업.
헤어 대 메이크업.
전날 의상 고민으로 늦잠 자버린 당신, 급하게 분장실로 뛰어가 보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 헤어와 메이크업 하나만 할 수 있어. 하나만 선택해.
아, 근데 저는 이건 너무 좀 쉬운데? 우리처럼 이렇게 퍼포먼스가 강한 친구들은 막 휘날리게 된단 말이야.
그치, 그것도 있지.
근데 머리는 그래서 뭐 이렇게 쓸어 넘기면서 좀 이렇게 뭐 좀 하면 되고. 근데 메이크업은 진짜
근데 예를 들어서 탈색한 멤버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
그대로 그 약간 부시시한 느낌으로 하면 되죠.
그건 부시시.
넘기면은 데뷔자루가 될 텐데?
아니, 그렇다고 너 생얼 할 거야?
그건 또 아니지.
저희들은 생얼을 보고 싶어하지.
나는 가끔 개인 그 라이브 방송 할 때 헤어 아무것도 안 하고 할 때 많아. 오히려 메이크업을 하지.
아, 나는 좀 그 까치집이 잘 지는 타입이어가지고 진짜 농담이 아니고 그냥 이 상태로 직모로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형, 그거
제가 원래는 직모가 아닌데.
그 김무스 선생님 그 있죠. 앞으로잖아요. 형 뒤로 된다니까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뒤로. 근데 그 머리를 하고 풀 메이크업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 말이야, 내 말은.
이게 뭐 의미가 있냐 이거야 나는.
그때 그냥 물 묻히고 바로 몰백하고 하면 되지.
물도 안 되는 거죠. 안 돼, 형. 근데 그 머리로 올라간다 생각해봐.
땀 흘리면 이제 좀 이제 가라앉아. 괜찮아.
아.
근데 메이크업은 정말 너무나 복불복이 많아. 음악 방송은 특히나 마지막 엔딩 샷이 있단 말이야. 확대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얼굴에 탁 원샷이 잡혔는데 얼굴이 반 죽어 있어. <laughs> 그럼 이게 좀 슬플 것 같아서.
그래, 솔직히 이쁜 얼굴 보고 싶지 이쁜 머리를 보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
왜냐면은 머리는 좀 까치집 져도 카메라 내 원샷 들어온다 싶으면 머리 이렇게 막 흔들면 되니까. 약간 뭐 이런 거 있잖아. 동작을 이런 거에서 바꾸던지 원샷 툭 들어오는 데서.
최근에 에이스 분들이
네.
아,
저희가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인데 그때 원래 머리가 다 그 색이 아니었어요. 전부 다 멤버가 다 각자 자기가 맡은 파트에 선배님 머리를 다 따라 한 거였어요. 완전 또 갈 거면 똑같이 가자.
빅스 선배님들한테 뭐 누가 되지 않아야 되기도 하고 그때 당시 그런 모습들 그대로 우리가 재현하는 게 그 진짜 제대로 된 커버 무대라 생각을.
네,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으로
아, 메이크업 하자.
이건 내가 봤을 때 메이크업이다.
정답 확인해보겠습니다.
과연 정답은?
정답은 A입니다.
진짜로?
이게 진짜
너무 우리가 우리 기준에서 생각했나?
근데 생각보다 조금 차이가 별로 안 나긴 해.
박빙이긴 하다.
세 번째 주제, 당신의 엔딩 포즈. 팬들의 환호성, 화려한 조명, 그리고 당신을 향한 팬들의 반짝이는 눈빛.
밀지 마세요. <laughs> 밀지 마세요.
당신은 이들의 기대에 보답해야 한다. 당신이 선사할 엔딩 포즈는?
아, 미치겠다.
아, 저 뭐야?
아, 난 무조건 소라게. 초이스가 소라게 선택했을 게 뭐냐면 웃긴 거보다는 뭐라지? 오글거리는 걸 더 좋아해.
아, 나 안 그래도 어제 자기 전에 소라게 사진 올리고 잤거든.
아니 이 형 소라게 하는 거 보다 진짜 나 질색했거든요 진짜로.
그 반응 어땠어?
엄청 웃던데?
그래, 좋아한다니까.
활동 중에 엔딩 포즈가 되게 하기 힘들었던 노래가 있어요.
네. 아, 저 있어요. 저 선인장이요. 저를 제외한 4명이 이렇게 쓰러지고 제가 가운데서 땅땅땅땅 해서 딱 잡으면은 손이 떨리니까 이래요. 근데 이거면 양반인데 이제 가끔 구멍에 손가락이 들어가고 이런 게 진짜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들어갔다 아 놀라서 약간
나도 하나 있어. 언더커버 컴백 무대 때.
아 맞아. 아 레전드.
케이콘 무대, 케이콘 무대.
KCON 무대였는데 언더커버 때 오늘 무대를 그냥 부셔버리겠어 약간 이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예, 언더커버 컴백 무대.
<laughs> 심지어 잡혔어.
아, 동훈이 형 이거 투혼을 진짜 불살랐죠, 불살라.
네, 참고로 이 주제는 51대 49였어요.
아 이거 굉장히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51대 49가 나와!
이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유명한 짤이라 가지고 사실 사람이 놀랄 때 하 던가 뭐 하 던가 하는데 한쪽 내려. <laughs> 나 각기 거의 뭔가 각기.
아, 근데 이게 지금 포즈만 이렇게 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 이 가슴 벨트 옷을 입고 주전자 들고
한 손으로 이렇게 따르고.
근데
메이크업 안 하고!
이거 옷에 주전자 들고 소라게까지 하면 진짜 독창적이지 않냐?
근데 형이 방금 얘기했잖아. 초이스가 보고 싶어하는 걸 골라야 돼 이거는.
그래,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니
야, 뭐 초이스가 보고 싶은 거 중에 멀쩡한 거 있었어?
봐봐. <laughs>
그러니까 덜 이해.
아, 그러니까 일단 우리 욕심을 내라는데 진짜 팬들의 입장이라면은 뭘 고를까?
아, 난 소라게.
아니야, 난 팬들은 이거 골랐을 것 같아. 소라게는 동훈이 형 말대로 뭔가 모자 쓰고 이제 멋있게 끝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 뭔가.
어차피 웃기니까 이왕 웃길 거, 이왕 웃길 거 끝까지 가는
이왕 웃길 거 그냥
소라게는 진짜 어차피 힌트 받으실 거잖아요, 그죠?
걸로. 아, 힌트가 또 있어요?
네, 힌트 받으시죠.
이 힌트는 출근길 배경음악으로 쓰였던 가사입니다.
네. 어?
이게 A죠.
네, A 같은 경우는 드라마 슬픈 연가였고요.
네.
네, B는 양동근 씨의 노래.
에?
내가 그럼 잘못 본 거야?
그 양동근 선배님이 부른 거면.
골목길!
아!
골목길!
골목길!
근데 양동근 선배님이 자기 노래
어?
그것도 그러네?
혹시 노래 제목만 알려줄 수 없을까요?
첫사랑 네, 한 소절 불러주시면 노래 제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또 들어갈게.
난 그날의 하늘과 그 바람과 밝게 빛나던 별들 흩날리던 너의 향기마저 그리움에 걷잖아.
오케이.
이 정도면 알려줄 수 있는 건가요?
정답은 노래 제목은 별이었습니다.
별? 처음 듣는데?
더 헷갈리는데? 별? 내가 아는 별은
형, 근데 형도 지금 살짝 솔직히 좀 느낌이 오지 않아요? 이거 맞지 않아요?
난 아직도 소라게 같아.
아, 민주주의로 갑시다.
B로 가시죠. 저는 B.
전 B.
아, 뭐 어쩔 수 없죠, B.
저도 B 하겠습니다.
저희 B로 가겠습니다.
바로 정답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A입니다.
소라게! 소라게! 내가 소라게 같다 했잖아! 소라게! 아, 난 무조건 소라게. 아, 나는 이게 뭔가 나는 계속 자꾸 마음이 가. 난 소라게가 너무 마음이 가. 내가 소라게 같다 했잖아.
심지어 B 358표야. B 이거 고른 사람들 358명 누구야?
그건 뭐 우리 패배한 거 아니야?
벌칙을 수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의상을 준비해서
아, 거짓말하지 마. 그거 어떻게 준비해?
형아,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첫사랑 무대를 꾸며주시면 됩니다.
저희 다요?
네.
아이, 진짜 거짓말하지 마.
나중에 아니 그거 진짜 웃긴 게 뭐냐. 첫사랑의 향기만 가득해.
사랑의 향기만 가득해. <laughs>
계절은 또다시 되돌아오듯이 눈부신 네가 있던 그 길에서 온종일 설렜어. 가을비 내리던 너와 함께 걷던 밤 그때 기억에 말야.
안녕. 눈물이 내 것만.
이거는 다리가 기니까 오씨, 소라게 너무 잘 어울리잖아 그 옷에. 소라게가 있어서 정말 다행.
난 그날의 하늘과 그 바람과 밝게 빛나던 별들 흩날리던 너의 향기마저 그리움에 걷잖아.
눈을 감아도 크게 소리쳐 불러도 노을 빛에 물든 첫사랑의
향기만 가득해.
나도 그냥 모자 쓰고 싶다 그냥.
근데 진짜로 모자 쓰는 게 낫다니까? <laughs> 진짜로? 마음 편해!
형! 형! 근데 올렸다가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뭐라?